깔치배를 탔는데 소리가. 수심이 정해지면 거기서 움직이면 안 돼. 차라리 요건 내가 수심을 변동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 자리에 놓고 바늘만 흔들어 주는 거지. 에이, 그나저나 그마씨가 봐봤어, 봐봐. 에이씨, 몰래 좀 잡으려고 했더만. 아이, 그마씨가 봐가지고. 그마씨가 봐봤어, 봐봤어. 춤을 춘다, 춤을 춰. 낚싯대가. 그마씨 내가 방금 몇 마리라 그랬어요? 에이, 좀 작다, 작아. 에이. 자, 안녕하세요. 까칠미도입니다. 자, 오늘 9월 5일입니다. 9월 5일. 어제 그제 주꾸미 출조 군사리 샤코를 타고, 엄청났습니다. 마지막에는 집에 가자고 그랬으니까 주꾸미 그만 잡고 싶다고. 오늘은 9월 5일입니다. 9월 5일 여수에서 신성호를 타고 주로 한 놈만 패고 있죠. 갈치를 잡으러 왔습니다. 옆에 금아씨하고 정말 오랜만에 풍자리 있는 것 같아요. 좌현 1번에서 낚시를 한 지가 한 2시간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 계속 놀았어요. 깔치가 뭐 오늘 또 지금 현재는 낮부터 따복따복이지만 그래도 3.5지 4지 정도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작은 게 3지. 지금 현재 포인트는 60 한 7, 8m 정도. 전동의 수심으로는 하프에서 한 5m에서 7m 정도를 조금 더 깊이 넣어져 있고, 끝날 때까지 이 수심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또 그맛이 낚싯대 입질이 잘 들어오네. 야, 오랜만에 풍자리 앉으니까 더워 죽겠어요. 이제 점점 낚시하기 좋은 계절이 돼가는 거죠. 시원해지고, 특히 이제 집어등 켜고 해도 덥지 않은 그런 날씨가 곧 되고 있죠. 천고갈비의 계절, 하늘은 높고 갈비도 다리지는 그런 계절이 이제 시작이 된 거죠. 아직은 그래도 덥습니다. 낮부터. 아, 더워요. 지금 입질이 3번 낚싯대도 잘 들어오고, 오, 제 것도 지금 MK9가 또 핑크색 춤을 추고 있습니다. 오늘 또 뭐 여느 때하고 똑같이 MK9, 오, 좋아. MK9 지금 580의 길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640까지 사용할 수가 있는데 지금 연장대 짧은 건 안 끼웠어요. 그래서 580. 쓰면 쓸수록 매력이 있어요. 끈적끈적하지만 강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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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오, 얘 화낸 것 같은데? 아, 화내면 또 꺼내줘야지. 화내면 안 되잖아. 얘 성질 났어 지금. 빨리 꺼내달라고. 그래서 몇 마리가 줄을 탔어요. 씨알 좋습니다. 지금 현재 미끼는 삼치포, 갈치포, 꽁치포. 야, 갈치 좋다. 갈치가 퍽퍽한다, 퍽퍽해. MK9가 춤을 춰. 지금 이 시간은 8시 20분. 초저녁인데 지금 생미끼를 잘 먹습니다. 갈치포, 삼치포 잘 먹는 편이에요. 아, 또 얘는 좋다. 27이 딱 좋네. 깔치가 퍽퍽해요, 퍽퍽해. 자, 지금 현재 미끼는 통갈치, 갈치포, 삼치포, 꽁치포. 자, 오늘 또 4첩 반찬이에요. 고등어가 한 마리 올라오면 5첩이 되는데. 낚싯대 봐라, 낚싯대 봐. 낚싯대 부러지겠다. 낚싯대 부러지겠어. 이리 와라, 이리 와라. 너희들 다 있는 줄 안다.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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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9시 전인데 깔치가 퍽퍽해. 야, 깔치 좋다. 야, 깔치 좋죠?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군산 쭈꾸미도 미쳤고 여수 갈치도 미쳤네. 이번 주는 미친 데만 다니네. 물을 다 빼봐야 돼. 얼마나 많은가. 깔치하고 쭈꾸미가.
이거 배꼽살도 잘 먹어. 오늘 다 잘 먹어, 다 잘 먹어. 배꼽살. 삼치포. 얘는 꽁치포. 통갈치.
선물 받치면 부당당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분위기가 심상치 않네. 오늘 뱃살이 좋네. 뱃살이 잘 먹혀. 좋다. 좋다, 갈치. 다리 밝기는 밝다. 그래도 고기는 퍼무네. 퍽퍽하네, 퍽퍽해. 퍽퍽해, 퍽퍽해. 그렇다, 갈치야. 야, 미쳤다, 미쳐, 갈치. 갈치라면을 슬슬 준비해야 되겠는데, 갈치를 먼저 끓여. 다진 마늘을 넣고 먹을 수 있을까? 자, 오늘은 갈치 한강라면이에요. 갈치 한강라면. 자, 끓이러 갑시다. 갈치라면 끓이러. 형 봐봐.
에이씨, 봐봐.
하헤.
자, 갈치 한강라면입니다. 갈치에 다진 마늘을 넣고 고춧가루하고 같이 넣고 지금 팔팔 끓이고 있습니다. 한번 끓이고 나서 라면을 넣고 스프를 넣고 끓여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갈치라면. 아, 이렇게 면하고 스프를 넣었어요. 벌써 맛있게 생겼네. 맛있게 보이죠? 야, 엄청 맛있게 보여요. 오, 맛있어. 진짜 맛있어. 갈치라면입니다. 갈치라면. 와, 이런 악재가 라면 다 퍼지게 생겼네. 아, 라면 딱 가서 먹으려고 하니까 비가 오냐? 안 돼, 안 돼. 자, 갈치라면 한번 보여줘요. 가까이. 야, 갈치라면, 갈치가 어딨지? 오, 뭐야? 진짜 농담 아니고 맛있어. 진짜, 진짜. 농담 같죠? 진짜 맛있어, 진짜. 이게 맛없을 수가 없다니까. 파김치. 그럼, 진짜 맛있어. 갈치가 바닥에 타서 타. 갈치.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혹시 시간 되시면 이거 배 갈치낚시 하시다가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강추. 대신 다진 마늘하고 고춧가루 넣어야 돼.
밑에 형 이렇게 먹어야겠다. 갈치가 탔어, 타. 갈치. 와, 진짜 이건 내가 거짓말 같아. 진짜 맛있어, 진짜. 갈치를 넣느라고 라면을 하나 끓였더니 부족하네. 갈치. 야, 이거 대박이다. 갈치. 맛있어. 대신 단점이 생물이랑 방금 잡은 거랑 살이 이게 다 깨졌어요. 그죠? 근데 맛있어. 솔직히 맛있네? 너 상상 이상인데? 아까 라면을 끓일 때 갈치를 위로 올렸어야 돼. 근데 갈치가 아래로 탔어, 타. 붙었어, 붙어, 그릇이. 원래 계란 넣을 때도 이 한가나면 이게는 계란 아래 다음에 타거든. 근데 진짜 맛은 진짜 맛있다. 이거 집에서도 이렇게 먹어도 되는데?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강추. 여러분 혹시 시간 되실 때 한번 끓여 먹어보세요. 황학라면 기계로 갈치를 잡다가 진짜 맛있어요. 진짜 농담 아니고. 내가 이거 맛없으면 맛없다고 하신 분한테 뭐 드릴 게 없네. 진짜 맛있어. 대신 넓게 다진 마늘, 고춧가루, 그 다음에 나는 이렇게 청양고추를 이게 잘라서 넣었어요. 청양고추를. 정말 맛있어. 그 세 가지. 잘 먹었습니다. 비가 언제 왔냐는 듯이 달이 떠 있네. 제가 비가 잠시 좀 와서 카메라를 끄고 선실에 들어가서 갈치라면을 먹었어요. 아, 맛있어. 대박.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출출할 때 꼭 한번 끓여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대박이네. 오, 낚싯대 봐, 낚싯대 봐. 낚싯대가 춤을 춘다, 춤을 춰. 춤추는 MK. 오, 씨알 좋은 게 하나 있네.
다리가 있다고?
자, 9월 6일 지금 시간이 3시 좀 5분이 돼가고 있습니다. 3시 5분. 철수 시간이 4시가 될지 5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영상 촬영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아, 갈치가, 씨알 좋은 갈치가 퍽퍽 하는데 뭐 쉽게 지금 놀면서 쿨러를 채웠어요. 놀면서 갈치라면도 먹으면서. 아, 갈치라면 대박 맛있습니다. 농담 아니고 맛있어요. 혹시 출조를 하신다면 드셔보시길 강추드립니다. 강추. 정말 맛있어요. 대신 다진 마늘하고 고춧가루하고 청양고추를 넣었어요. 저는 이제 매운 고추를 좋아하니까. 우선 오늘 갈치는 대박이고 라면은 갈치라면은 더 대박이고, 아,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씨알 좋은 갈치가 지금 한 12시, 1시 넘어서는 따복따복 한두 마리씩 나오지만 그전에는 줄을 타고 지금은 하나, 한 마리, 두 마리가 나오는데 다 씨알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놀면서 쿨러를 채우는 그런 날입니다. 9월 5일 6일. 지금도 보이시죠? 말하고 있는 중에 어우, 씨알 좋습니다. MK9가 춤을 춰, 춤을. 우, 우, 우. 자, 아무튼간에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잘 자요. Good night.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아, 라면 또 먹고 싶네. 갈치라면. 군산 앞바다는 샤크아웃하고 어제 그제 혼바다가 쭈꾸미 갔더니 오늘은 백도가 환히 보이는 포인트에 온통 물속에 갈치인 듯한, 지금 잡어도 안 올라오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고등어 고시 새끼가 주위 한두 마리씩 보이던데 지금 아예 나오질 않고 있어요. 갈치만, 온리 갈치만. 탱자탱자 농시롱도 그렇게 나와. 씨알 좋다. 갈치 씨알 좋아.